이거는 요괴의 신.
That ghastly costume is captivating, madam. You are assured of winning first prize.
하율, 하리, 율리시스티비.
어? 오늘은 어떤 변장을 한 것 같은데?
오늘은 바로 헬로윈이거든요.
그럼 오늘, 오늘은 할로윈 한번 즐겨봅시다.
오케이!
Go go. 일단 밥 먹고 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우리 어, 십사 인치로 프라이 포함해서 하나 주세요.
예. 포장이요?
아니요, 여기서 먹고 갈게요.
하나, 하나.
네, 큰 걸로.
나눠 드시려고요?
네, 네.
양파하고 할라피뇨.
어? 당신은 해리포터에 나오는 누구시죠?
헤르마이오니.
어? 당신은 디즈니에 나오는 누구시죠?
백살공주.
백살공주. 어, 백살. 좀 더 먹어야겠네. 어? 마스크에 뭐라고 썼네? Happy Halloween. 자, 밥을 먼저 먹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송탄에는 햄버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필라델피아라고. 어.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음.
이거 이름이 뭐라고? 사장님, 이거 정확한 이 빵 이름이 뭐예요? 필라델피아.
뭐 이거 샌드위치 이름이요?
네.
그냥 필리 치즈 스테이크. 아, 치즈 스테이크예요, 치즈 스테이크.
치즈 스테이크. 이거 진짜 필라델피아에서 그 정통, 정통을 아저씨가 배워갖고 와서 여기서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 빵도 직접 만들고 다 직접 하는 거래.
응.
한번 하나 보여주실래요? 아. 네. 오늘은 할로윈. 아, 지금 사람도 엄청 많고 지금 이렇게 닌자도 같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 와우. 아, 지금 오징어 게임이 한창인데 지금 오징어를 팔고 있습니다. 아, 마른 오징어를 팔고 있다니 여기서. 와, 진짜 신기하다. 아까 저기 오징어 게임하고 해리포터 여기 있다. 니모다, 니모. 아, 마법 좀 걸어봐, 살아나게.
알았어. 큼큼. 아바다 카다레. 근데 이거 얘 다리가 없는데?
사다를 마시잖아.
<laughs>
사다브라잖아.
아빠 얘 다리가 없어.
그러네.
하율.
다리.
여기가 옛날에 기차가 다니던 길이었어.
알아. 진짜?
그지?
이렇게 하면 차가 있잖아.
어, 기차가 다니던 길인데 지금 기차 안 다니고 이렇게 예쁘게 색칠해 놨네.
응. 응.
이천이십일 년 할로윈. 백살공주! 백살공주 어디 가고 있어? 송탄 스트리트. 아, 미군 부대. 저 되게 잘 그렸다. 역시 오징어 게임 가면 최저가입니다, 여기. 오징어 게임 최저가야. 어? 뭐야 이거?
아, 이것 봐.
띠르르떼떼. 뒷광고는 아니고 이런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쁜 거 엄청 많아요.
아, 강아지 길 잃은 거임?
어? 응가한다, 강아지. 어?
와, 이상해.
인기스타, 오늘의 인기스타. 예쁜 거 많습니다. 여기도 줄을 서고 있는데?
왜 그러지가?
어, 깜짝이야, 뭐야. 어, 백, 어, 백살공주 아니세요? 어, 오징어 게임이다. 사람이 더 많아지고 있어.
야, 전철 타면 더 많은데 왜 우리 아빠 이제
어? 저거는 뭐지? 종이, 종이 뭐지? 종이 마을인가?
붉은색, 푸른색, 사이 삼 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주는 요정, 노랑이.
잡아야지. 원음으로 듣겠습니다. 어? 그냥 주네? 줄 서서 그런가?
야.
<laughs> 잡아야지. 시작해볼까요?
난 구경할래.
해리포터 잡아야지!
뒤에서 같이 하고 싶다. 뒤에서 같이 하면 안 돼.
하루야, 늦었어. 아까 하고 싶다 그랬어야지.
Gidiyorum inan müsaadenle. Seni ellerine koyamam ölsem de faydası yok kadere sövsem de. Gece kahrımdan
감사합니다.
아니, 더 주세요.
바이바이. 아하. 감사합니다.
Gidiyorum inan müsaadenle.
감사합니다.
Money, money.
Money, money. 아, 하나만 줘, 하나만.
하나요?
어, 하리 살 거야? 하리 살 거야?
너도 해봐. 너도 해봐, 재밌어.
하리도 해. 하리도 해봐야지. 하리도 해봐야지.
야, 재밌어.
야, 와야지. 오호, 와, 와.
하리 잡아야지.
Happy Halloween.
야, 위아래를 사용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먹어요. 바이바이. 예, 예. 아하. 이거, 이거, 이거. 먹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뭐야. <laughs> 아, 이거 기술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아, 돈 줘야지.
감사합니다.
잡아봐.
여기.
아, 예, 잡아야죠. 잡아야죠.
아, 떨어졌어.
어, 떨어졌어. <laughs> 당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트리버다. 아씨, 나 그 와중에 나 속은 거. 어? 오, 오징어 게임이다. 오징어 게임이다.
어, 오징어 게임. 아니, 영희.
슈퍼마리오.
영희를.
슈퍼마리오.
앙 먹었어. 앙.
아니야. 입에 한 입 물고 가자.
아빠도 좀 먹어. 어, 그 새끼 근데 지금 작업하고 있어.
See you next time. 우와,
안 보여.
다양하게 옷을 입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네. 아버지! 내가 만든 생명체야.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내가 백, 백살공주를 만들려 했는데 이상한 생명체를 먼저 만들어버렸어. 실수로 다른데.
이제 드디어 할로윈에
이상한 생명체를 만들어.
아, 숨쉬기가 불편해 근데. 어.
아, 가지마. 애기 놀라.
여기 놀라?
응, 애기 놀라. 가지마.
어몽어스야?
응, 어몽어스. 아빠 저건 산타클로스 아니야? 저기 산타클로스.
우와.
저기 산타클로스.
어디?
저기.
어, 그러네. 아까 있었어.
여기. 영희.
어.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고만 할 수 있는. 뿅. 어찌가야? 앞서더라. 뼈뼈뼈뼈뼈 뼈.
아이고, 아이고. 우리 이제 그거 해야지.
뭐?
마무리해야지, 마무리.
그러면 이만 bye. Bye.
송탄, 송프란시스코에서 할로윈을 즐겨봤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Bye!
Bye. Bye.